안녕하세요. 유쾌한 육아의 치맘입니다. 오늘은 육아템 추천 3탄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추천해드릴 아이템은 사용한 지 2년 이상 되었고 지금도 사용하고 있는 누구에게나 추천할 만한 아이템으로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 육아템은 에듀플레이어 독서대인데요. 이 제품은 저희 아이 돌 정도의 제 욕심으로 구매한 제품인데요. 아이에게 책을 읽어주고 바른 자세로 읽는 습관까지 같이 만들어주려고 구매했어요. 보통 아이가 앉아서 책을 보면 고개는 절로 숙여지고 또 편하게 본다고 엎드려서 자꾸 보더라고요. TV, 태블릿뿐만 아니라 책도 너무 가까이에서 보면 시력이 안 좋아진다고 해요. 태블릿 거치도 가능해요. 이 제품은 높이 조절, 마디마디가 각도로 조절되어 아주 편합니다. 아이의 자세와 눈높이에 맞게 알맞게 바꿔줄 수 있어요. 이 독서대는 제가 앉아서 책을 읽을 때도 편하게 쓰고요. 가격은 10만원 초반대입니다. 두 번째 육아템은 저도 잘 앉아있는 뒹굴러 소파인데요. 저희 집 아이는 미디어 노출을 하기 때문에 TV로 유튜브를 보는데요. 그냥 소파에 앉아서 보게 하니 아이 자세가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은 핑크색, 베이지색을 구매해서 베이지색은 친정집에 가져다 놓고 사용하고 핑크색은 저희 집에서 사용하는데요. 이 제품은 쉽게 넘어가거나 꺼지지 않아서 오랫동안 안정감 있게 사용 가능한데요. 정말 이 제품은 3년 넘게 사용했는데도 소파 모양도 그대로고 오염에도 강해서 물티슈로 닦아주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저도 앉고 저희 친정 어머니께서 허리 디스크가 있는데 맨바닥에 오래 앉아있기 힘들어 하셔요. 근데 여기 앉아 계시더라고요. 얼마나 편하면 친정집 개도 여기서 누워 자더라고요. 세 번째로는 프렌디아 유아 책상인데요.
지마 맛있어?
저희 집은 파란 색상이고 제가 구매할 때는 핑크색, 파란색만 있었는데 현재는 베이지와 그레이 색상도 판매하고 있어요.
재밌어?
아이가 앉아서 스티커를 붙인다거나 끼적이기를 하면서 책상이 필요한데 이 책상은 아이가 커지면 책상 다리의 높이를 높게 할 수 있는 발받침이 있어서 저희도 사용하다가 받침을 끼워서 높이를 조금 더 높여줬어요.
엄마 비행기 그린 거 색칠해주세요. 잘한다, 잘한다. 화이팅! 지우 그건 무슨 색이에요? 다 했어요? 나 이제 무슨 색 할 거예요?
의자도 높이 조절이 가능하고요. 단단한 재질로 정말 튼튼해요. 저희 집 아이는 이 책상에 낙서를 열심히 했습니다. 한 번씩 매직 블럭으로 싹 닦아주시면 깨끗해진답니다. 단점이라 하면 틈 사이로 먼지가 끼는 거?
캐치했어요?
이 의자도 정말 튼튼해서 뒹굴러 소파랑 프렌디아 의자로 아이와 번갈아 가면서 저도 앉는답니다.
캐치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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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만들었어요. 다 만들었어요.
엉덩이 부분도 넓어서 끼지 않고 좋아요.
다 만들었어요.
이 책상 세트는 치치가 초등학교 입학 전까지 사용할 예정이랍니다.
오늘은 3가지의 육아템을 추천드렸는데요. 육아는 장비빨이라고도 하죠. 제가 추천드린 육아템으로 엄마 아빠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육아템에 있어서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육아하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치맘이었습니다.